하나님의 말씀에는 빠진 것이 없다. <clears throat> 왜 그러느냐? 창조주 하나님이 입이 명하셨고 또 하나님이 영이 거룩한 영이 모으셨기 때문에 빠진 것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성경을 날마다 자세히 읽어보고 또 되새김질하고 또 읽고 되새김질하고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올바로 깨달을 수 있음을 내가 그걸 알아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몰랐어요. 사도 바울은 성령 받고 나서야 그걸 깨닫잖아요. 사람의 영 외에는 그 사람의 사정을 누가 알겠느냐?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영 외에는 하나님의 계획을 피조물이 어떻게 알겠느냐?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성령 받아야 된다. 성령 받으면 하나님 기쁘신 뜻을 올바로 깨닫죠. 그럼 창조주 하나님께서 가장 <clears throat> 아끼는 것은 무엇일까? 창조주 하나님께서 하늘 아래 땅 위에 있는 가장 아끼시는 게 있어요. 그게 발견돼야 돼요. 사람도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clears throat> 가장 아끼잖아요. 뭐 다이아몬드 보석, 뭐 몇 카라트짜리가 <clears throat> 뭐 몇 천만 불 된다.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지. 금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clears throat> 거의 백 퍼센트 금괴, 순금 금괴. 그 돈 있는 사람은 계속 사서 모으고 그게 가장 소중하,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건 피조물이 하늘 아래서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건데 창조주 하나님은 뭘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시느냐? 성경에 빠진 것이 없잖아요. 너희는 주의 책을 찾아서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은 하나도 부족한 것이나 빠진 것이 없다. 다 자기 짝이 있고 하나님 입이 명하셨으며 하나님 영이 모으셨다. 그랬어요. 그러면 성경 육, 에, 성경 창세기 일 장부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안에서 하나님이 가장 아끼는 것은 무엇일까? 어? 뭔 것 같아요?
성경은 빠진 것이 없다고 그러잖아요. 내가 안 읽고는 알 수가 없어요. 다른 사람 얘기 듣고는 알 수가 없습니다. 가장 아끼는 것은 그 사람이 백인이든 흑인이든 동양인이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어린아이든 청소년이든 아니면 늙은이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모든 피조물 가운데 우리가 흔히 그러잖아요. 사람을 만물의 영장이다. 그렇게. 근데 성경은 사람다운 사람이 누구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뭘 가장 아끼시느냐? 사람다운 사람을 아끼시는 거예요. 라오디케아란 말은 무슨 말이냐? 사람의 정의. 누가 사람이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은 누가 사람이냐? 자연인은 해당이 안 돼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생명 호흡이 어머니 태에 있을 때에 하나님 덮으셔서 하나님 간섭하셔서 하나님 복 주셔서 그렇게 태어난 사람, <clears throat> 그 대표적인 사람이 구약에서는 누굴 얘기합니까? 다윗이 자신을 설명하잖아요. 내가 우리 어머니, 우리 어머니 태에 있을 때 하나님이 나를 덮으셨다. 나를 간섭하셨다. 나를 복 주셨다. 오장육부가 완성되기도 전에, 사지가 완성되기도 전에, 나의 모든 형체가 있기도 전에 하나님 간섭하셔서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 책에 기록해놨다는 거예요. 그게 생명책에 기록된 거예요. 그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을 주님은 선택하신 거예요. 귀신을 내쫓고 병자를 치료하고 그거 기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당연하다는 거죠. 내가 기뻐할 것은 내 이름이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라. 주님 정확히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주님께로부터 선택받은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 생명책에 다 기록된 사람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인데 탈락된 사람이 있죠. 누굽니까? 이스카리옷 유다, 가룟 유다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 주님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뭐래요? 너는 차라리 세상에 태어나지 않은 것만 못하다.
심각한 얘기 아니에요. 하나님이 가장 아끼는 독특한 보물 누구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호흡이 들어간 자, 하늘 아래 어떤 곳과도 바꿀 수 없는 독특한 보물이라고. 누구 보고 그랬습니까? 이스라엘. 이스라엘 누구예요? 야곱을 가리켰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구 장에서 뭐라고 설명합니까? 내가 혈통적으로 내 형제 또 내 동족 그들이 멸망받을 것 생각하면 잠이 안 오는 큰 슬픔이 끊임없이 자기를 덮었는데, 그러니까 어떤 마음까지 먹었느냐? 차라리 내 안몸이 내 형제들이나 내 동족들을 위해서 희생하더라도 그리스도의 나와의 관계 끊어진다. 멸망받는 것 받더라도 그들이 다 구원받을 수 있다면 나는 그런 길을 택했었, 택했었노라. 과거에 바울이 심정을 고백하잖아요. 바랐겠노라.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니까 하나님 말씀이 헛되지 않았더라. 빠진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 성령 받은 바울이 깨달은 거예요. 처음에 깨달았네. 깨닫지 못했지요. 삼 년 동안 부지런히 갓난 아기들로서 말씀의 젖을 먹고 성장해서 그리고 예루살렘에 와서 사도 베드로와 함께 화해의 악수를 하고 또 주님의 젖동생 야고보하고 교제의 악수를 하고 그리고 자기 고향 길리기아 다소에 가서 십사 년 동안을 열심히 일하면서 도대체 하나님 말씀이 뭔가, 이게 바울 서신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것들은 신령한 비밀이에요. 일반 사람이 알아, 읽어가지고 못 알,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멋대로 생각하는 거예요. 아마도 이랬을 것이다. <clears throat> 성경은 가정을 기록한 것 하나도 없어요. 왜? 성령이 모셨는데 빠진 것이 없이 다 기록했어요.
이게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이스라엘의 난 자가 다 이스라엘이 아니다. 이스라엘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해서 이겼을 때 받은 이름이 유일한 이름이에요. 그의 후손들을 이스라엘 민족이라. 그래 이스라엘은 아니란 말이에요. 이스라엘은 한 사람 한 사람이에요. 그게 누구냐? 하나님의 생명호흡이 들어간 자. 이삭이 성경에 기록된 걸 보면 그랬어요. 마흔 살에 결혼했는데 이십 년 동안 자식을 낳지 못해. 예. 그러니까 이십 년 동안 기도해가지고 육십 세에 쌍둥이를 낳는데 그게 에서와 야곱이에요. 그런데 이 둘 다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호흡으로 조성됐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야곱은 하나님 거룩한 사랑의 호흡이 들어갔는데 에서는 안 들어갔다. 쉽게 말하면 야곱은 하나님이 간섭하셨다. 사랑의 호흡이 들어갔다. 그런데 에서는 자연인이라니. 그 성경에서 보여주잖아요. 그 성경을 안 읽었습니까? 그 사도 바울이 증언하잖아요. 말라기 선지자가 말라기, 말라기 일 장에서 설명하잖아요. 야곱은 사랑했고 에서는 미워했다. 같은 쌍둥이인데 그 얘기 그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서는 에돔 사람이죠. 나중에 에돔 족속은 <clears throat> 아무리 광야에서 제 힘으로 능력으로 무언가 이루려고 해도 하나님이 닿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왜? 약육강식이니까. 그 하나님이 간섭하시잖아요. 야곱은. 왜? 어머니 태에 있을 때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호흡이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거짓말하고 형도 속이고 내다봐야 하고 아버지도 속이고 그리고 시리아 외삼촌 집에 라반 집으로 도망가서 이십 년 동안 살면서 갖은 고난을 겪고 열 번이나 외삼촌이 거짓말했다고 고백하잖아요.
그러나 이십 년 만에 집으로 아버지도 돌아오는데 이십 년 전에 속인 것 때문에 형이 사백 명 군사를 이끌고 에서가 죽이려고 그 소식을 듣고 얍복강가에서 사생결단하는 거예요. 이렇게 주거나 저렇게 주거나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자기 자녀들하고 자기 아내들하고 모든 가족하고 다 강가에 남겨다 놓고 혼자 밤새도록 천사와 씨름했다. 개역성경은 하나님과 씨름했다. 거짓말하지 말아요. 창조주 하나님이 피조물하고 씨름을 하십니까? 그러니까 성경을 안 읽는 사람은 혹하고 넘어가요. 그러니까 성령 받고 읽어보면 그게 얼마나 황당한 거짓말인가 알죠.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인데 하늘은 하나님 보좌고 땅은 그의 발등상인데 그리 핫한 피조물 벌레 같은 야곱, 지렁이 같은 야곱하고 하나님 씨름하시겠습니까? 그게 말도 안 되는 말을 교묘하게 꾸며가지고 얘기하니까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나도 어렸을 때부터 신학교 다니면서 그, 그렇게 배웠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은 피조물이 가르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천 년 전에 유대인으로 오셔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선생이 되지 말아라. 유대인들 적어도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하나님의 선택한 민족이라고 그러면 성령이 가르치셔야지. 성령 오시기 전에 오신 분이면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아무리 얘기해도 듣습니까? 안 듣지요. 왜 안 들어요? 그들 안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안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그 보이잖아요. 보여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게. 이 하나님의 아들이 선택하시잖아요. 바리새인이 찾아오고 사두개인이 찾아오고 율법사가 찾아오고 뭐 교법사가 찾아오고 제사장이 찾아오고 별 사람이 다 와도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아들은 no, 안 받아들이잖아요. 제 발로 돌아가게 만들어. 살리는 것은 영이지, 영이지 육은 전혀 무익하니라. 그러니까 제자가 되겠다고 찾아왔다는 사람들이 야, 참 어렵도다. 이해가 안 된다는 얘기지. 그 이해가 되면 그게 잘못된 거예요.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정상인 거예요.
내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잖아요. 찾아왔다고 주님이 다 받아들인 게 아니라 주님이 걸르신다는 거예요. 누구만? 영생의 낚시, 낚시, 뭐야, <clears throat> 낚시를 들여가지고 영생의 낚싯밥을 무는 사람. 그게 누구냐는 거예요. 베드로에게 말씀하셔요. 너 지금까지는 갈릴리 바닷가에서 그물 가지고 고기 잡는 어부였는데 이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겠다. 어부가 되게 하리라. 약속이잖아요. 나는 누군가? 나 자신을 생각해 보야지. 그 내가 보여야 돼요. 내가 안 보이면 성경을 아무리 읽어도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주님이 나에게 영생의 낚싯줄을 내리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약속하신 말씀이 나한테 하신 말씀인가? 그 사람은 하나님이 하늘 아래서 가장 귀한 보배로운 독특한 보물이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그게 보여야 될 거 아닙니까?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말씀하시잖아요. 사람들이 날 누구라 하더냐? 어떤 사람은 뭐 선지자 이사야, 어떤 사람은 또 선지자 누구, 헤롯 같은 사람은 죽은 침례 요한이 환생해서 나타났다. 별소리 다 하고 있잖아요. 근데 바요나 시몬에게 주님 물으시잖아요. 그 사람들은 그렇게 보는데 너는 나를 누구라 보느냐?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아들이 <clears throat> 선택하셨기 때문에. 바요나 시몬이 뭐랍니까? 주는 그리스도, 곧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신앙 고백이에요. 그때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바요나 시몬아, 그것은 네 혈과 육이 너로 하여금 알게 가르쳐서 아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너로 하여금 알게 하셨다는 거예요. 어느 때? 네 어머니 태에 있을 때, 내가 세상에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호흡이 내 안에 들어갔다는 얘기. 그러면서 너는 지금부터 시몬이 아니라 페트로스, 돌, 우리말로 베드로라고 그러죠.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단수예요.
베드로 돌과는 반석과는 동질이란 말이에요. 하나는 하나님의 생명호흡이 들어갔고 하나는 성령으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에요. 이게 동질일 수밖에 없지요. 그러니까 너는 이제부터 페트로스다. 부르심을 받은 교회란 말이에요. 그게 교회예요, 여러분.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그러니까 무슨 건물을 세우는 줄 알고 착각하지 말아요. 하늘 아래 아무리 비싼 보석으로 단장을 해서 건물을 져도 솔로몬이 고백하잖아요. 하나님이 이 피조물이 진 가장 오빌의 금 백향목으로 또 짓고 가장 값, 값비싼 돌로 졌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피조물이 진 이 집에 거하시겠습니까? 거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런 말씀을 그냥 읽고 지나가 버려요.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합니까? 직역하잖아요. 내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 거룩한 영이 네 안에 거하는 걸 알지 못하느냐? 육신 안에 이 흙 안에 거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호흡이 들어온 자, 그 사람 안에 하나님 거룩한 생명, 성령이 임하시는데 어느 때 임하느냐? 예수 십자가 보혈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clears throat> 죄인들의 죄를 사하러 오셔서 물과 피를 다 쏟으셨는데 그 십자가 보혈로 사함받은, 죄 사함받은 사람은 누구냐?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으로 조성된 사람이라니. 주님이 선택한 사람들, 그 사람들 주님 뭘로? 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이 기독교 아닌 것들은 건물을 져놓고 뭐 거룩한 성당이다, 뭐 거기가 에클레시아 교회다, 뭐 별의별 소리 다 하잖아요. 기독교는 아니란 말이에요.
성령 받고 읽어야 알지 그렇지 않으면 깨달을 수 없어요. 성경 안 읽나요? 성경 얼마나 많이 읽었어요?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성령 받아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늘 아래 피조물 가운데 가장 아끼고, 아끼고 소중히, 소중히 여기시는 건 뭘까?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기록됐잖아요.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그 콧구멍에다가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호흡을 후 불어넣으니까 하나의 살아있는 혼이 됐다. 그 첫사람 아담을 하나님 동산에다 데려다 놓으신 거예요. 가장 아끼고 소중하는 거예요. 그게. 육 일 동안에 모든 걸 다 창조하셨는데 하나님 동산에 데려, 데려다 놓은 게 있습니까? 없잖아요. 하나님의 생명호흡이 들어간 첫사람 아담만 하나님 동산에 데려다 놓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명령하시잖아요. 관리하고 지켜라. 이게 하나님 명령이에요. 관리하고 지켜라. 그래서 요한계시록 가면 뭐라고 그럽니까? 처음 일을 행하라. 에베소 지방에 부르심을 받은 교회에게 에베소란 말은 무슨 말이에요? 땀을 흘리다는 말이에요. 뜻이 그 얘기예요. 누가 땀을 흘려요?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 동산에 쫓겨나가지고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너는 평생 동안 이마에 땀을 흘려야 내 먹고 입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는데 왜 그러냐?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아서 너는 평생 동안을 땀을 흘리고 고생을 해야 돼. 예? 분명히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우리 주님 뭐라고 약속하십니까? 너는 뭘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대해서 걱정하지 마라. 그건 하늘에 계신 너의 아버지께서 다 준비해 놓으신 거니까. 너는 다만 뭘 위해서? 악한 자를 용납지 않기 위해서 수고를 해야 되고 악한 자를 받아들이지 않기 위해서 내가 많은 고난을 겪어야 되고 자칭 사도라지만은 아닌 자들을 그들이 거짓말쟁이임을 찾아내기 위해서 내가 열심히 수고해야 되고 내 첫사랑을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기억하라는 거예요.
명령이잖아요. 어제 뭐 때문에 잃어버렸는지, 이성 때문에 잃어버렸는지, 명예 때문에 잃어버렸는지, 학문 때문에 잃어버렸는지, 물질 때문에 잃어버렸는지, 뭐 때문에 잃어버렸냐. 돌이켜보고 기억하고 빨리 회개하라는 거예요. 주님 책망하시잖아요. 내가 거기에서 승리할 때만, 이길 때만 내가 하나님, 하나님 동산에 있는, 낙원에 있는, 파라다이스에 있는 뭐예요? 생명나무를, 나, 생명나무에 나는 것을 내가 너에게 먹게 하겠다. 그 영생의 약속이에요. 이게 첫째 관문이에요. 첫째 약속이에요, 여러분. 왜 그랬습니까? 첫사람 아담이 실패한 원인을 먼저 회복시키게 돼요. 가장 복된 약속이잖아요. 나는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인가? 내가 중요하잖아요. 나를, 나를 낳은 내 부모가 육신적으로는 중요하지만은 하나님의 아들이 삼십 세 될 때까지 부모를 공경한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내 사명을 감당하기 전에는 부모를, 공, 부모를 공경해야지. 왜? 그게 계명이니까. 처음 일을 행하라. 처음 일이 뭐예요? 관리하고 지키라는 거예요. 나는 뭘 지키는가? 뭘 관리하고 지켜야 되냐? 건강을 관리하고 지켜야 되나? 하늘 아래서 물질을 관리하고 지켜야 되나? 내 명예를 관리하고 지켜야 되나? 내가 배운 학문을 관리하고 지켜야 되나? 뭘 지켜야 되느냐? 무릇 지킬 만한 것 가운데 네 마음을 지키라. 왜? 내 마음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이라니. 하나님의 성전인 예루살렘을 침범하려고 했던 것들이 얼마나 엄청난 시련을 겪었나 성경은 보여주고 있잖아요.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침공해가지고 다 통째로 삼켜버렸잖아요. 그리고 남유다까지 침공하려고 산헤립이 십팔만 오천을 끌고 와가지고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그렇다고 하나님의 성전에 예루살렘 침공할 수 있습니까? 어림도 없는 얘기지. 그래서 선지자 이사야가 말하잖아요. 히스기야 왕한테 걱정하지 마라. 저것들 아무것도 아니야. 어?
그 말이 떨어지가, 떨어지기가 무섭게 그 밤에 하늘에 군대 천사가, 미가엘 천사가 내려와서 산헤립의 군대 십팔만 오천 완전히 싹 전멸시켜버렸어요. 믿어지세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군대가 동원됐는데 십팔만이 문제고 백팔십만이 문제입니까? 아무것도 아니죠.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나에게 하늘에 천사를 열두 군단을 준비해 놓은 거 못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이냐는 거예요. 내가 세상에 나기 전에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호흡이 들어온 사람인가 아닌가. 내 안에 하나님의 생명호흡이 들어왔다면 빨리 책망받고 돌이켜서 회개해서 성령 받아야 하나님 내게 주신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한다. 그 감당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열매 맺는 거란 말이에요. 나는 어떻게 열매를 맺을 것인가? 내가 힘으로 열매 맺습니까? 내가 하늘 아래에서 배운 것으로 열매 맺습니까? 맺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호흡이 들어온 자가 성령 받아서 완성되면, 사람다운 사람이 되면, 라오디케아, 하나님의 형상과 모습들을 닮은 사람이 완성되면 그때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말씀하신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반드시 열매 맺게 해준다. 그때까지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해서 지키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이 내가 하나님 말씀을 상고할 때 보여지고 들려져야 됩니다. 성령 받아서 이 하나님의 큰 창조의 그림이 보여지는, 그리고 하나님 음성이 들려지는 복된 은혜가 충만하길 바랍니다.